재개발 재건축 절세에 대해 말씀해 주실 세금 문제 해결에 감동을 더한 감동 파트너 박과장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세금 문제 해결에 감동을 더한 감동 파트너 박과장입니다. 오늘은 재개발 재건축 사업기간 중 잠시 거주하기 위해 추가로 주택을 취득하고 양도하는 경우 2년 이상 보유하지 않아도 비과세 가능한 절세 방법에 대해 정리해보겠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등 공사기간 중에 거주하기 위한 목적으로 새롭게 주택을 취득하고 양도하는 경우 해당 주택을 2년 이상 보유하지 않았더라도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몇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여야 합니다. 참고로 이미 거래를 완료하였거나 신고기한에 임박한 경우에는 세무 이슈를 줄이고 절세 방법을 찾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양도세 절세를 위해서는 자산을 취득하거나 양도하기 수 개월 전부터 미리 꼼꼼하게 검토하고 계획을 수립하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재개발이나 재건축 공사기간 중 취득한 주택을 비과세로 양도 가능한 경우를 세무 실무에서는 이를 대체주택 비과세라고 부릅니다. 이제 비과세로 양도하기 위한 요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개념부터 말씀드리면 국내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그 주택에 대한 재개발사업, 재건축사업 시행기간 동안 대체주택을 취득한 경우에 해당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우선 이해를 돕기 위해 주택을 취득하고 해당 주택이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면서 새로운 주택, 즉 대체주택을 취득하는 일련의 과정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그림으로 정리하면 이해가 쉬워지는데 재개발 재건축의 경우 복잡하기도 하고 이해도 쉽지 않습니다. 비과세 요건을 요약하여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체주택 취득 시기 요건을 관리처분 계획인가일 이후 취득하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있으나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사업 시행 인가일 이후 대체주택을 취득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대체주택 거주 요건입니다. 기존 주택이 재건축 공사로 인해 거주할 수 없기 때문에 잠시 거주할 주택을 취득한 것이므로 대체주택을 취득한 후 1년 이상 거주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로는 재건축 완공된 신축주택의 주택 완성일로부터 3년 이내 신축주택으로 세대 전원이 이사하고 신축주택에서 1년 이상 계속 거주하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주택 완성 전 또는 완성 후 3년 이내 대체주택을 양도하여야 합니다. 또한 비과세의 기본인 1세대 1주택의 판단 시점도 중요합니다. 2023년 세법 해석 변경으로 사용 승인일 기준에서 대체주택 취득일 현재를 기준으로 1세대 1주택 여부를 판단하여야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제 블로그에도 작성이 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몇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1. 대체주택 보유기간에 제한이 있을까요? 대체주택 양도 시 2년 이상 보유기간 제한을 받지 않지만 대체주택 비과세 요건을 정리하면 1년 이상 보유 및 거주 요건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 대체주택의 취득 시기가 중요합니다. 사업시행인가일 이후 대체주택을 취득하여야 하며 관리처분인가일 이후 취득을 하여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사업시행인가일 전에 주택을 취득했다면 비과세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3. 조합원 입주권을 매매로 취득한 승계조합원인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기본 원칙이 1주택자가 해당 주택이 재건축되는 경우에 한하여 비과세를 적용해주기 때문에 승계조합원은 요건을 갖출 수가 없습니다. 일시적이 주택에 해당되는 경우, 대체주택이 재개발되는 경우 또는 대체주택을 두 채 이상 취득한 경우 1+1 입주권 신청, 사업시행인가 변경, 대체주택이 분양권인 경우 등 개별적인 상황은 다양하며 오늘 말씀드린 내용만으로 세법 내용만으로 모든 사례를 해결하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재개발 재건축 부분은 복잡한 사례에 계산도 복잡하기 때문에 충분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과 관련된 내용은 블로그에도 작성되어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세금 해결에 감동을 더한 감동 파트너 박과장이었습니다.